클린스만호가 본격적인 이천이십삼 아시안컵 준비에 들어간다. 한국 축구 대표팀은 이십육 일 서울의 한 호텔에서 열여섯 명의 선수들과 함께 아시안컵을 위한 훈련을 시작했습니다. 국내 리그 선수 열한 명과 해외 리그 선수 다섯 명이 이날 훈련에 참가했습니다. 국내 리그 선수들 중에는 울산 현대의 골키퍼 조현우와 수원 삼성의 이기제 등이 있었습니다. 해외 리그 선수들 중에는 미트윌란의 조규성, 슈투트가르트의 정우영 등이 포함되었습니다. 클린스만 감독은 이번 훈련의 목적이 선수들이 시즌을 마치고 지친 상태에서 대회를 준비하기 때문에 적절한 휴식과 훈련을 통해 최상의 컨디션을 기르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아시안컵 최종 엔트리는 이십팔 일 발표될 예정이며 일월 중순부터 카타르에서 대회가 시작됩니다. 한국은 천구백육십사 년 이후 처음으로 아시안컵 우승을 노리고 있습니다. 기사를 다시 작성했는데 문제가 있는 점이 있으실까요?